왜 객체지향을 써야 되지? 객체지향이 해결하는 문제가 뭐지? 이 질문에서 시작을 하니까 갑자기 아, 이런 거구나 하고 끼워 맞춰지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객체지향 프로그래밍, 뭐 절차형, 함수형 이런 모든 프로그래밍 방법론의 핵심적인 질문은 복잡한 코드를 어떻게 정리해야 될까라는 문제예요. 안녕하세요, 에디입니다. 개발을 배우다 보면 이건 꼭 알아야 한다 이런 거 보면은 필수적으로 객체지향이라는 말이 들어가 있죠. 저는 처음에 이 객체지향이 너무 어려웠어요. 너무 추상적이고 개념적이어서 머릿속에 약간 그려지지 않는 느낌이랄까요? 객체란 소프트웨어 세계의 구현할 대상이며 속성과 기능을 가지는 프로그램 단위다. 집단에 속하는 속성 attribute와 행위를 추상화해서 변수와 method를 정의한 메타 정보다. 객체란 현실에 존재하는 대상을 표현한 것이다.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 사물, 동물 모두 객체라고 할 수 있다. 객체는 클래스라는 틀에서 생겨난 실체다. 객체는 속성을 가지고 행동할 수 있으며 다른 객체와 식별되는 대상을 말한다. 하... 지금 들어도 뭔 소린지 잘 모르겠어요. 그때 제가 메모했던 노션 페이지를 찾았는데 아, 객체지향을 그렇게 배웠는데 아직도 객체란 무엇인가 라는 말에 대답을 못하겠다 라는 자괴감 섞인 문장이 있더라고요. 저는 저 말고도 많은 분들이 이런 어려움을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낯설고 추상적이고 어려운 개념이죠. 게다가 사람들마다 설명도 조금씩 조금씩 달라요. 정의도 다르고 설명하는 방식이 조금씩 다르다 보니까 너무 헷갈린 거예요. 근데 아, 나중에 좀 깨달았던 게 있어요. 내가 좀 시작을 잘못했었구나. 저는 객체지향이라는 것에 정의를 이해해야지 객체지향을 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객체지향이란 무엇인가? 클래, 객체란 무엇인가? 클래스란 무엇이지? 이런 식으로 질문을 했던 거죠. 근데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하면 설명을 하면서 또 모르는 단어가 나오고 그 모르는 단어를 설명하는데 또 어려운 단어가 나오고 그러다 보면은 클래스, 상속, 다형성, 추상화, SOLID 원칙, supertype, subtype 이런 것들이 막 연타로 나오면서 거의 정신적인 구타를 막 당한단 말이에요. 돌아보면 내가 객체지향을 열심히 공부는 했고 용어는 다 들어봤지만 설명하기는 어려운 그런 어정쩡한 상태가 돼버려요. 제가 딱 그런 상태였어요. 머릿속에 이 객체지향이라는 게 조립되지가 않았어요. 뭔가 연관성은 있는데 하나로 깨어지지 않는 느낌? 그러다가 어느 시점에 저는 질문을 바꿨어요. 왜 객체지향을 써야 되지? 객체지향이 해결하는 문제가 뭐지? 이 질문에서 시작을 하니까 갑자기 아, 이런 거구나 하고 끼워 맞춰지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객체지향이라는 게 결국은 예전 사람들이 개발을 하다가 너무 불편해가지고 아, 어떻게 좋은 코드를 짜야지? 이런 고민의 결과로 나온 여러 가지 방법, 스타일이구나 라는 걸 좀 깨닫게 되더라고요. 물론 저도 아직 객체지향을 다 이해했다고 자신할 수 없지만 적어도 우리가 길을 잃지 않으려면 먼저 좋은 질문에서 시작을 해야 된다. 이게 오늘 말씀드릴 포인트입니다. 왜 객체지향을 써야 하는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객체지향은 좋은 코드를 짜기 위한 방법이에요. 뭐 우리가 뭐 축구를 하는 로봇을 조종하는 프로그램을 코딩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굉장히 많은 것들을 우리가 실제로 프로그래밍을 해야 돼요. 뭐 라이다로 주변 사물을, 주변 사물의 정보를 저장해라. 주변 사물의 정보 중에서 공 모양을 찾아라. 그다음에 자신의 위치를 구하고 공과 자신 사이의 거리를 구하고 또 공을 향해서 방향을 틀어야 되고 뭐 등등등. 실제로는 이거보다 훨씬 더 세세하게 지시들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 지시들을 함에 있어서 각각의 순서와 서로에게 미친 영향도 고려해야 돼요. 자신의 위치를 구하는 동안 공을 향해서 달려가려는 지시가 같이 나와서 위치가 정확하지 않게 나오고 뭐 모든 것이 꼬일 수 있다든지.
결국 제가 하고 싶은 말은 프로그램이라는 거는 근본적으로는 굉장히 복잡하다는 거예요. 단순히 프로그램을 작동하기만 만드는 데 집중해서 프로그래밍을 짜게 되면 나중에는 우리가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복잡한 그런 코드가 돼버립니다. 흔히 그 스파게티 코드라고 하죠. 작동은 할 수 있지만 복잡해지고 이해하기가 어려워지는 거죠. 이해할 수가 없으니까 뭔가를 고치려고 할 때 수정하기가 너무나 어려워질 거예요. 사람들이 말하는 나쁜 코드, 좋은 코드의 기준을 쉽게 이해할 수 있는가? 쉽게 변경할 수 있는가? 이걸로 모여지게 되거든요. 우리가 컴퓨터를 쓰는데 아, 귀찮으니까 모든 파일을 그냥 바탕화면에 다 때려 박어. 그러면은 나중에 이 바탕화면이 완전히 카오스가 되잖아요. 그러면 이걸 보고 우리가 쉽게 파일을 찾을 수도 없고 그걸 수정할 수도 없겠죠. 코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카오스가 된 바탕화면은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될까요? 파일들을 일정한 기준으로 나누고 이름을 붙이고 폴더 같은 걸로 묶어줘야 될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해하기 쉽고 변경하기 쉬운 코드를 만들려면 복잡한 프로그램을 작은 단위로 나누고 비슷한 것끼리 묶어서 정리를 해줘야 돼요. 제가 텍스트로 하나 예시를 들어볼게요. 여기 컨퍼런스 지원 서비스를 소개한 내용의 글이 있습니다. 띄어쓰기도 없고 줄바꿈도 없어서 도저히 읽을 수도 없죠. 여기서 조금 더 계산하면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 띄어쓰기도 붙였고 줄바꿈도 생겼고 번호도 생겼죠. 훨씬 더 읽기가 좋아졌어요. 여기서 하나 더 구조화를 하게 되면 이런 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 글은 비슷한 것, 비슷한 항목들을 묶어서 구조화를 해줬죠. 훨씬 더 이해하기 좋아지고 어떤 내용을 고칠 때 우리가 찾아 들어가기가 편리할 겁니다. 코드도 마찬가지로 이런 수준에서 이런 수준으로 바꿔나가야 됩니다. 왜? 우리는 사람이 이해하고 변경할 수 있는 좋은 코드가 필요하니까요. 그러면 코드를 어떤 식으로 정리할 수 있을까? 어떤 기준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객체지향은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에서 나왔습니다. 객체지향 프로그래밍, 뭐 절차형, 함수형, 이런 모든 프로그래밍 방법론의 핵심적인 질문은 복잡한 코드를 어떻게 정리해야 될까라는 문제예요. 왜 객체지향을 쓰는가? 복잡해질 수밖에 없는 코드를 깔끔하게 정리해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코드로 만들고 싶기 때문이에요. 근데 왜 하필 객체지향이냐? 객체지향이 그 코드를 정리하는 방법 중에서 가장 널리 쓰이는 방법이기 때문이에요. 이미 수많은 개발자들이 자신의 코드를 객체지향 방식으로 정리하고 구조화를 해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쩔 수 없이 배워야 됩니다. 객체지향이라는 게 개발자의 필수 지식인 이유입니다. 아까 시작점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객체란 무엇일까? 객체지향의 사 대 원칙은 무엇일까? 이런 질문으로 시작하게 되면 내가 모르는 어려운 개념들의 세계로 빠져버리게 돼요. 개념들 간의 경계선을 그으려고 애를 쓰다가 그냥 진이 빠지게 돼요. 반대로 도대체 왜 객체지향을 써야 되나요? 왜 내가 코딩을 하는데 객체지향이라는 게 필요하지? 라는 질문이 저는 객체지향 프로그래밍 이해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었어요. 이게 객체지향을 이해하는 되게 좋은 시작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거기서부터 조금씩 조금씩 다른 질문을 이어나가다 보니까 제 머릿속에서 객체지향이란 거대한 지식이 구조화가 되는 느낌이 들었어요. 요약을 하자면 첫 번째, 우리는 좋은 코드를 써야 한다. 두 번째, 좋은 코드란 이해하기 쉽고 변경하기 쉬운 코드다. 세 번째, 좋은 코드로 만들려면 코드를 일정한 기준으로 나누고 이름을 붙이고 묶어서 정리해야 된다. 그리고 네 번째, 객체지향은 코드의 구조를 잡고 정리하는 방법 중에서 가장 널리 쓰이고 효과적인 방법이다. 자, 그렇다면 객체지향이란 건 도대체 어떻게 코드를 정리한다는 건가요? 앞으로 여기에 대해서 설명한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